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어, 봄철 불청객인 황사와 미세먼지까지 찾아오면서 어, 마음 편히 어, 숨쉬기 어려운 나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탁한 공기질로 인해서 호흡기 건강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황사와 미세먼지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하는 방법, 동인천길병원 가정의학과 이규래, 이규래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규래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미세먼지의 황사까지 예, 그야말로 이 호흡기 건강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교수님. 이 참 이게 미세먼지와 황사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지 이것부터 좀 짚어주시겠어요?
어, 우선 미세먼지라는 것은 보통 크기가 작은, 즉 직경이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립자를 얘기하는데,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단기간에 폭로 혹은 노출이 되면 상기도나 하기도의 그 호흡기 증상은 마-, 물론이고 눈이나 피부 증상, 근데 주로 아무래도 기관지 쪽에 많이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만성 기관지의 여러 가지 질환이라든가 폐섬유화, 그리고 이제 천식 같은 게 대표적일 거고요.
네. 예, 예. 예.
폐 기능이 악화가 돼서 물론 입원하는 건 물론이고, 특히 크기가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것으로 한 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미터의 그 이상에 대한 노출이 됐을 경우에는 폐암이 좀 발생하는 위험이 좀 높아진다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음. 예. 어. 아니, 저 황사하고 미세먼지가 어떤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지 이게 일단 좀 궁금한데요. 이 대기 질이 안 좋은 날에는 기관지뿐만이 아니고 이 눈도 굉장히 뻑뻑하고 따갑고 그러더라고요. 이 안구 질환도 발생시키는 거죠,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호흡기 질환이든 눈이든 상관없이 모든 것은 그 여러 가지 원인 물질이 있는데요.
네.
어, 저희가 한 오, 육 년 전에 국내에서 조사된 바를 보면 쉽게 얘기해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알러지를 일으키는 그 여러 가지 미생물질들이 오는데, 그 물질은 이제 고비 사막이라고 많이 들어보셨던 그 사막이라든가 뭐 탈라마칸이라고 하는 건 사막의 미생물들이 더 들어와서 눈이라든가 호흡기 이런 알레르기 질환을 일으킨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그렇죠. 고비 사막. 예. 음. 아, 아니 저도 그 요새 <clears throat> 계속 목이 계속 뭐가 이렇게 가래는 아닌데 목이 계속 이렇게 뭐가 이렇게 거칠어지고 그리고 눈, 눈도 자주 이렇게 비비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네,
진짜 이게 미세먼지, 이 황사하고 미세먼지 탓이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 공업지대에서 날아온 이 황사 같은 경우에는 뭐 규소라든지 아, 또 뭐 납 같은 이런 그 중금속하고 이제 발암물질이 좀 섞여 있어가지고 이것이 폐와 혈관으로 들어가서 전신 질환까지 일으킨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교수님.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 조사된 그 자료를 찾아보면 우리 이제 국내에서 한 다섯 개 지역을 대상으로 신촌에 있는 모 대학에서 조사한 걸 보면 지금 말씀하신 그 납이라든가 카드뮴, 크롬, 그다음에 구리, 망간 같은 것들이 이런 계절을 타고 많이 이제 조사된다는 보고가 있었고, 저희 그 호남 지역 쪽에서는 이제 한 이천칠, 팔 년도에 조사인데 거기의 경우에는 비소라든가 망간, 아연 같은 것이 그런 이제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오는 그 시절에는 더 많이 올라오게 돼 있는데, 그것이 물론 이제 제일 잘 들어가는 건 아무래도 그 공기 구멍이라고 할 수 있는 폐로 들어가는 게 제일 많을 거고, 혈관에 대한 것은 이제 추정은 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어떤 전신질환이 됐다는 보고는 정확하게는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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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까지는.
주로 많이 예, 확인된 것은 이제 폐에 대한 게 있고, 특히 비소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우리나라의 탄광촌 같은 경우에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쌓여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그 거기 관련된 폐를 싸고 있는 막에 암 같은 것도 보고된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네.
어. 어. 예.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규명된 자료까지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저 교수님, 이거 하나 좀 더 <clears throat> 추가해서 여쭤봐도 됩니까? 뭐냐면은 이렇게 뭐 미세먼지나 황사 이런 것 때문에 막 목도 따끔따끔하고 뭔가 이 코 이 구멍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찝찝하고 해가지고 이럴 때 뭐 삼겹살이나 뭐 고기 기름기 있는 고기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거 먹으면은 뭔가 그런 먼지들이 싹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게 맞나요? 그게?
사실은 이제 뭐 언론이나 그런 대중 매체에서 얘기들은 많이 되고 있지만 사실 규명된 보고된 자료는 없기 때문에 제가 그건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일반적으로 기관지 쪽이나 그런 공기 구멍을 통해서 많이 들어가니까 제일 중요한 건 수분이 될 거고, 수분 섭취를 해서 그거를 밖으로 배출해내는 게 예, 제일 좋을 겁니다.
어. 아, 수분 섭취.
그러니까 바이러스도 그렇고 먼지도 그렇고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작은 조그만 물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바이러스는 이제 현미경에도 안 잡히는 거다 보니까 그게 더 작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이제 더 침투가 되는 거고, 이게 먼지같이 아주 커다란 입자면 사실은 큰 문제가 안 되는 거죠.
그렇네요. 음. 네. 그렇군요. 아니, 그리고 교수님 또 궁금한 게요. 지금은 우리가 이제 코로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
네네.
근데 이 공기 질이 되게 나쁠 때 비말 차단용 마스크라든지 면 마스크 뭐 이런 거 그냥 그대로 그냥 써도 상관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원래 황사 마스크라는 것은 이제 케이에프 팔십이라고 돼 있는 게 이제 그거 용도로 발-, 개발이 된 거고, 그리고 실제로 구십오 마스크는 작업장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때문에 발생이 된 겁니다.
아, 예, 예, 예.
그런데 사실 차단 효과가 높다는 거죠.
음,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천식이 심하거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망이 좀 두꺼운 걸 쓰시면 자가호흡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권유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면 마스크는 사실은 뭐 아직 이렇다 할 만한 그런 정확한 근거 자료는 없지만 어느 정도 차단은 되겠지만 구십오 마스크가 제일 더 효과는 높겠죠.
예. 답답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보호 마스크요?
아니요, 구십오, 구십오 번호가 높아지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을 겁니다.
구십오. 아, 알겠습니다. 자, 어, 이 호흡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될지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교수님.
어, 사실 많은 분들에게 많이 안 알려져 있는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에어코리아 점 오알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 가시면, 예, 에어코리아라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더 자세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만, 실제로 공기가 굉장히 공기질이 나쁜 때에는 기관지가 나쁘신 분들은 밖에 외출을 삼가하시는 게 사실은 원칙이고요.
에어코리아요. 네. 아,
그리고 거기에 나가실 때는 뭐 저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도 이제 엔구오 마스크를 쓰고 가시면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처럼, 어, 적절한 수분 섭취하고 몸의 습도를 유지하시는 게 개인 위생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고, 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동인천길병원 가정의학과 이규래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자.